제가 제일 좋아하는 형이에요. 오랜만에 오는 건데 정식으로 이제 정말로 시인 같은 마음으로 정말로 열심히 임할 예정입니다.
안녕하세요, 신화입니다.
올해는 처음으로 저희 신화가 일본에서 그 일본어 싱글 앨범 음반을 발표하게 됩니다.
서로 마이크를 잡고 싶어서.
네.
マイクをお互い持ちたがってます。
네, 요번 일본 일정 중에 뮤직비디오 촬영이 있는데요. 처음으로 일본에서 나오는 앨범이기도 하고 굉장히 또 중요하고 추억들, 사랑들, 그것들, 잊었던 것들을 다시 깨닫게 되는 그런 내용의 뮤직비디오가 될 것 같고.
아, 진심인데 그 여건이 허락한다면 앤디 씨를 필두로 세워서 홋카이도에 있는 온천에서 꼭 공연을 한번.
죄송합니다. 장난입니다.
すみません。すみません。
우리는 신화입니다. 너무 또 많은 분들이 와주셔서 기분이 너무 좋습니다. 그렇죠?
네, 그래요.
기자회견 마치는 소감은 어떠세요? 네, 정말 좋고 진짜. 아, 여러분들 많이 사랑해주세요.
한 박자 쉬고, 두 박자 쉬고, 세 박자 맞아 쉬고, 하나, 둘, 셋, 넷. 짝 스핀. 뭐?
말을 내 게임이네.
아니요, 어떻게 할까요?
아, 저기 오랜만에 가야죠, 이쪽으로.
무대가 지금 여기가 이렇게 있는 거죠.
엠넷, 아, 정말로 오랜만에 이렇게 인터뷰하는 것 같네요. <laughs> 좀 어색하네요. <laughs> 너무 오랜만에 나와갖고.
시끄러워요.
안녕하세요.
오랜만에 보면 기분도 좋고 막 반가워야 되는데.
안녕하세요.
만나고 한 5분 지나면 똑같아요.
얘들아, 창피하게 뭐하는 짓이야.
안녕하세요. 이영애입니다.
저 뒤쪽 LED 세팅을 해야 되니까.
오랜만에 잘하나 구경하고 있습니다. 잘해야 돼. 신혜성, 신혜성, 신혜성.
세 분 좀 치워주시면 되는데 리허설.
안 돼.
괜찮아, 괜찮아, 괜찮아.
안 일어날 때. 하나, 둘. 신혜성. 신혜성.
너의 라이벌은 누구니?
너의 라이벌은 누구야?
나의 라이벌은 오로지 내 자신뿐인걸. 있어요. 왜 무시해요? 집에 있다고요, 한국에. 안 가져온 건데. 어우, 발끈하게 만드시네.
진짜 없는 것 같아.
그치, 없는 거 같아. 나도 없는 줄 알아. 나 있는데.
제가 이번 생일 때 꼭 선물을 해주려고.
나 있어.
나 치지 마. 다 보세요. 이거 꼭 내보내주세요, 방송에다가. 이 사람이에요, 이 사람. 저 사람이에요, 저 사람. 장난입니다.
그치?
괜찮아요?
들어봤지?
혜성 씨가 이게 없는데도 되게 잘하시네요.
네, 저 오랜만인데 진짜 이거 이 정도면.
오빠 인정하잖아요. 없는데도 네 이랬잖아요. <laughs> 진실은 바로 여기.
나는 오랜만인데도 잘한다는 거.
하나 사줄게.
있어, 있어.
하나 사주겠습니다.
일본말로 아리마스.
1, 2, 3, 4.
진상, 사진お願いします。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、진상。 저 아저씨는 진상으로 통합니다.
참 진상이죠? <laughs>
자, 지금 보시면 많은 분들이 이제 입장을 했고요. 많은 또 한국 그 가요계를 사랑해주시는 많은 또 일본 팬 여러분들이 많이 오셨기 때문에 더 잘해야 된다는 생각.
네.
그리고 저기 중에 지금 저희 신화 팬만 지금 한 1,000만 명 정도 되는데.
마지막 좀 해주세요. 기분.
떨려요.
화이팅!
화이팅!
Yeah, live in Tokyo!
그냥 내버려둬. 나의 그녀에겐 시간이 필요할 테니까 난 기다려야만 돼. 때론 힘들겠지. 항상 네 곁에 완벽한 사랑이 있어. 내가 줄 수 없던 많은 걸 세상을 다 가진 테니까.
Come on, come on.
그대 맘을 알겠어. 내 숨이 다한데도 'Cause you are the one. 다시 내게 네가 없던 시련도 없을 거야. 내 품에 네가 이제 쉴 수 있도록. 네가 떠나버리기 전엔 아무것도 몰랐어. 내게 중요했던 건 마음뿐. 이젠 깨달았어. 너무 늦었지만 너를 알아본 거야.
하나의 사랑인 걸. 제발 내게 닥친 고통 속에서 나를 구해내주겠니? 1년 같은 하루 사는 게 너무 힘에 겨워
Yeah.
그대 맘을 알겠어. 내 숨이 다한데도 'Cause you are the one. 다시 내게 네가 없던 시련도 없을 거야. 내 품에 네가 이제 쉴 수 있도록.
혹시 내 기억 속에 네가 아주 덤덤하게 느껴질 때, 모든 커피 향기처럼 곧 사라질 때, 마지막 기회 내게 줄 순 없나. 다시 시작해.
기쁘고요. 일단은 저희 한국 음악이 또 한국 가수가 이렇게 많이 사랑을 받는 것 같아서 너무 기분 좋습니다.
우리는 무엇보다도 저희 6명은 항상 흩어지지 않으니까 믿고 따라와 주시기 바라겠습니다.
네.
지금까지
신화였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
엠넷 사랑합니다.